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, 2024년 10월 23일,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여러분, 세월의 빠름 속에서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, 저도 여러분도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하고 좋았던 것은 나 스스로 혼자만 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주위에 있는 분들의 도움과 협조로서 이렇게 평탄하게 무탈하게 잘 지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저도 여러분의 마음이 항상 편안할 때 주위에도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죠. 덕분에 오늘은 늘 평소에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지낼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는 이런 마음, 늘 지금까지 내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수많은 분들의 이름 없이 빛 없이 말 없이 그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잘해준 덕분에 저도 여러분도 평탄하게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맡은 분야에서 최선을 다할 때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바로 저도 여러분도 평안하고 또 우리나라 대한민국 좋은 나라, 우리나라 좋은 나라 대한민국을 더 굳건하게 지킬 수가 있고 빛을 발할 수가 있으며 또 우리 자손 대대로 물려줄 우리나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유지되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크게 보면서 아, 메사야, 나 혼자만이 잘 돼야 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도 나도 우리가 모두 다 잘 되기 위해서는, 윈윈하기 위해서는 각자의 역할을 최선을 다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이 그 안에 숨어 있을 때 모든 것이 다 더 아름답고 빛난 삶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아름다운 가을에 저도 여러분도 책 읽기 참 좋잖아요. 글을 읽을 수 있다는 것, 또한 글을 쓸 수 있다는 것이, 이것이 참 감사하고 또 여러 가지 기회를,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것 때문에 우리가 많은 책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시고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